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소한 다이소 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불 사왔어요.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완전 많이 흘렀어요. 히히히. 저는요 역시 사고뭉치네요. 물을 많이 흘렸어요. <laughs> 물 흘린 자국. 히히히. 나는요 역시 사고뭉치. 요거 완전 좋아요. 포장할 때 좋은 것 같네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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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거 또 요거 한 개 있잖아요. 요거는 식물 할 거거든요. 요번에 과학 학원에 강낭콩을 키웠는데 그거 물 주려고요. 제가 식물을 많이 키워요. 에헤! 지금 코코 소리가 많이 들릴 거예요. 지금 코코가 씻고 있어갖고 지금 씻고 드라이에 있어서 코코 소리가 진짜 많이 들릴 거예요. 헬로키티. 이거 진짜 제가 고민하고 고민했다는 거예요. 자, 2,000원인데 샀어요. 통 때문에. 히히히. 슉. 완전 좋아요. 이게 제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한가? 어떻게 했더라? 아, 여기 테이프가 있네요. 어쩐지 안 움직이더라. 잘 안 뜯겨 이게. 코코 소리 많이 나죠? 다음번에 코코랑 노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 될 수 있으면. 잠깐만. 클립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클립 좀 뺄게요. 됐어. 클립도 근데 너무 좋아요.
슉. 요거에 이런 거 넣어주려고요. 끝. 여러분, 저 대참사 났어요. 물 다 흘렸어요. 저 치우고 올게요. 대참사를 치우고 왔습니다. 이거 제일 좋아하는 원형이 이거 옛날 제 친구가 준 거거든요. 제 친구. 여기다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갑자기 잘 안 나오네요. 됐어. 코코 소리가 많이 나죠? 죄송해요. 그게 우리 코코가 많이 짖어서. 이렇게 또 붙여줄게요. 아, 거꾸로 붙였구나. 진짜 잘 정해야 돼요. 너무 귀엽다. 야, 알고 보니까 여기 떼지는 거였어요. 제가 모르고 다 해버렸네요. 한 번만 더 해봐야지. 이거 너무 신기해요, 저는. 저 다음번에 요것도 한번 찍어볼 거예요. 뭐 찍을 거냐면, 제 어머니께서 향수를 다 쓰셔갖고 향수통으로 칙칙 한번 해볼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투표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좋냐, 저 향수통이 좋냐, 그거를 알아볼 거거든요. 근데 당분간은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바이. 어디지 카메라가? 아, 여기구나. 바이.